망원역하고 이 망원시장 사이에 있는 6m 도로 낀 꼬마 빌딩이 최근 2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대지면적 37평, 연면적 74평 소형 건물이죠. 작년 시장가 32억에서 올해 25억까지 내려와서 최종 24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원래 주택 건물이었는데 20년도에 증축 및 용도 변경 대수선이 있었어요. 현재 건물에서 일부 공실이랑 주택 부분 제외하고도 월 임대료 600만 원 정도 나와서 매매가 대비 3% 이상 수익률 나오고 있고 딱히 뭐 손댈 게 없는 상태라 안정적으로 가져가시기에는 좋으셨을 것 같아요. 최근 망원동 투자 수요가 전보다는 좀 많이 빠지면서 같은 라인 맞은편에 21년도 평당 7,200만 원 정도에 거래된 사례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거래가 됐죠. 망원시장이랑 이 월드컵 시장 쪽은 가보면 유동인구가 많거든요. 관광객도 많고요. 근데 한창 유행했던 이 망리단길 상권에 대한 힘이 좀 빠지면서